민선 8기가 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저희 B tv 전주뉴스에서는 단체장들의 취임 2주년을 맞아 그간의 소회, 또 남은 2년의 계획과 비전을 들어보고 있는데요. 이번 순서는 전북특별자치도 김관영 도지사와 함께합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특별자치도로 명칭이 바뀐 뒤에 우리 지사님 이 회의실을 정말 오랜만에 처음 방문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미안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자주 <laughs> 초청했어야 되는데.
제가 자주 와야 될 곳은 아니니까 이곳이.
<laughs>
그렇다면 이 회의실이 주로 어떤 업무를 보시는 곳인지 잠깐 짧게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그 외부에서 오는 손님들을 첫 번째로 맞는 접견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
여기에 많은 외부의 손님들이 저기 회의실에 앉아서 회의도 하고, 저기 포토존, 저기 기념사진을 많이 촬영하고, 또 여기서도 기념사진을 많이 촬영합니다.
네. 아, 네. 네.
예.
그 전라북도에 오신 손님들이 처음 이곳에서 지사님과 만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굵직굵직한 정책들도 결정도 하고, 네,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볼게요. 우리 지사님 어떠세요?
네, 네.
2년이라는 시간 너무나도 빨리 지나가죠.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네, 또 소회가 또 남다르실 것 같은데.
네. 처음에 우리 도민들께서 정말 어려운 경제를 한번 살려봐라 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지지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면 경제를 살릴까라는 문제에 계속 집착을 하게 되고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달려온 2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외부의 일정도 너무나 많으셨고, 외국에도 많이 다녀오셨고.
네. 아마도 그 어떤 지사님들보다도 많은 일정과 또 서울을 왔다 갔다 한 이런 거를 따지면은 아마 어마어마한 거리를 달린 것 같은데, 결국은 그 성과가 제대로 나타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2년간 열심히 씨를 뿌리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는 그것이 좀 결실 맺을 수 있도록 더 잘 노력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서울에 많이 계셨죠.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경제에 굉장히 집착을 하게끔 했단 말이에요. 그 도전 경성 백년대계 이제 굉장히 임팩트 있는 사자성어를 도민들한테 제시를 하셨어요.
네.
그 사자성어를 선택하셨을 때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우리 도민들에게 참 너그럽고 다른 사람 배려하고 따뜻한 도민의 문화가 있는 것은 참 큰 장점인데, 한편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절박함, 또 도전하는 정신 이런 것들이 좀 더 보완되면 좋겠다.
네.
우리 전북 도민들에게 이런 말씀들을 하셔서 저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좀 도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갖는 것이 좋겠다.
맞아요.
그래서 저부터 과감하게 도전하자.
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자라는 의미로 도전경성이라는 말을 제가 꺼냈고요.
네.
이제 그 결과 저희가 2차 전지 특화단지 또 대기업 유치 이런 것들은 사실 당초에 생각하지 못했던 나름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인 비즈니스대회 유치 이런 것을 넘어서 올해는 이제 특별자치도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127년 동안이나 써왔던 전라북도라는 이름을 버리면서까지 전북특별자치도로 변신해야만 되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제대로 잡아서 전북이 새롭게 도약 한번 해보자 라는 그 출발점이기 때문에 저는 올해가 미래 100년을 설계하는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올 한 해를 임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백년대계라는 말을 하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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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100년을 출발점을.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자성어를 두 가지가 굉장히 연관성 있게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도지사가 되시기 전에 내가 만약에 도지사가 된다면 정말 이것만큼은 전북의 현안을 해결하고 싶다. 그런 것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가장 1번은 전북특별자치도를 출범시키는 거였는데 그것은 해결이 됐어요.
해결이 됐고요. 네.
그리고 대기업 5개 유치, 그것도 해결이 됐어요.
네. 네.
도지사가 되고 나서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이 2차 전지 특화단지고 그건 해결했는데 지금은 가장 간절하게 원하는 것은 바이오 특화단지입니다.
바이오 특화단지요.
네, 제가 올 1월에 보스턴에 갔더니 전 세계의 석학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는데 그 결과 미래 먹거리 2개, 바이오와 기후테크다 라는 얘기를 듣고 더더욱 바이오 특화단지를 유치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절실해졌습니다.
어떻게 조금 가까이 왔나요? 손에 잡힐 듯만큼?
아, 잡힐 듯 나갈 듯 잡힐 듯 나갈 듯 뭐 끝까지 해봐야죠.
직접 PT까지 하셨잖아요. 네. 네.
이번에 PT 할 때 발표자를 전북도청의 국장 또는 과장으로 명시해서 이 발표 안내문이 왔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직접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꾀를 냈습니다.
바이오 국장이라고.
현장에 가서 전북에는 바이오 국장이 없습니다. 제가 겸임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제가 PT를 했습니다.
그 말씀을 또 저희가 매체를 통해서 보고, 아, 굉장히 절실함을 가지고 치열하게 하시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네, 네.
이제 그거 말고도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새만금 관할, 또 전주완주 통합 문제가 각 기초자치단체 간의 어떤 갈등의 씨앗이 됐고 이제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 특별자치도에게 어떤 역할을 요구하는 목소리들이 있는데 정답은 분명히 없어 보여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이게?
전주 완주 통합 문제는 오랫동안 논의가 되어 왔는데 저도 더 큰 전북을 위해서는 꼭 통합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의 도지사 출마 공약이기도 합니다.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순리가 있고 또 순서가 있는 것이거든요. 먼저 완주 국민들의 의사를 잘 존중을 해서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통합의 분위기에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는 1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주완주 상생협력 사업을 지금 9번에 걸쳐서 협약을 했고 그 협력 사업이 실제로 진행이 되면서 효과를 발휘하게 되면 저는 어느 순간이 되면 완주 분들이 야, 이건 전주하고 완주하고 통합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 라고 판단하는 그 시점이 저는 오리라고 봐요.
네. 음. 햇볕 정책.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미 경제적으로 거의 한 몸체처럼 움직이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더 긴밀하게 연결되고 있다는 것이 여러 과정을 통해서 입증이 된다면 저는 그 과정이 좀 더 속도가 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새만금의 군산하고 김제가 사실은 관할권 문제로 상당히 다투고 있는데 그 부분도 하루빨리 새만금 특별행정 지자체를 출범을 시킨다고 하면 그 특별지자체를 통해서 공동사업을 계속 해나가면서 실리를 쌓아나가면 그 문제도 어느 순간에는 좀 상당히 완화되면서 해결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지역에.
네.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어떤 지역 간의 갈등 구도도 있을 것이고, 2차 전지, 바이오 산업도 있어요. 그러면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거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그동안 오랫동안 해왔는데 속도가 좀 나지 않는 것이 사실 새만금 문제인데 새만금의 SOC 문제를 정말 좀 속도감 있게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다면 이제 정부가 국가에서 1조 원이라는 돈을 그냥 줘요.
네.
우리 특자 도지사님께 주고 여러 현안 중에 한 곳에만 그 1조 원이라는 돈을 써라 라고 하면 새만금에 쓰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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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음,
새만금에 지금 남북 이축도로가 아직 전혀 안 되고 있어서 나머지는 지금 진행되고 있으니까 진행되는 건 하라고 새로 돈을 준다고 하면 남북 이축에 빨리 SOC 깔고 그다음 농생명용지 빨리 조성해가지고 거기 지금 물 농업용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농업용수 공급하는 것이 지금 아직 공사가 지금 시작이 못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빨리 땅은 다 매립이 됐는데 물이 들어가야지 농사를 질 거 아닙니까?
음,
이 부분을 지금 올해 기재부를 열심히 설득해서 내년 예산에 이거를 반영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이제 남은 2년 이제 비전이 있다라면 어떤 비전을 아까 조금 전에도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동안에 씨앗을 뿌린 것에 어떤 성과가 나오는 2년이 되기를 기대를 하시는 거거든요.
네.
또 다른 어떤 비전과 미래 청사진을 제시한다면.
1년 반 동안 준비를 해서 2달 전에 우리가 삼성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전북형으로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전북에 있는 중소기업들에게 삼성전자의 멘토링 사업을 했던 그 멘토들 중에 퇴직하신 분을 30분을 저희 전라북도에서 고용해서 그분들이 삼성전자에서 받던 월급의 80% 정도 수준을 월급을 전북에서 주고, 그분들이 전북에 있는 중소기업들만 1년에 100개 정도를 컨설팅하는 사업인데, 과거에 이미 10년 동안 이 컨설팅을 받은 회사들의 생산성이 평균 40%가 향상이 됐어요.
네. 네.
이미 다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이 사업이 앞으로 한 10년 정도만 계속된다고 하면 우리 전북에 위치하고 있는 많은 중소기업들의 생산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점에 좀 집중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모든 것들이 다 잘 되기를 저도 옆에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끝으로 우리 도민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도민 여러분, 여러 가지로 힘드시겠지만 저희는 항상 어려움을 잘 이겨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저희가 힘을 하나로 모아낸다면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훨씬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작년에 잼버리가로 인해서 어려움에 처했던 전북이 예산도 회복하고 그 어려움을 우리 도민들이 똘똘 뭉쳐서 잘 이겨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항상 도전하고 새로운 시장에 도전해서 저희 전북의 저력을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을 계기로 해서 새로운 도전의 기회들을 우리가 많이 잡았습니다. 이 도전의 기회들이 반드시 성공될 수 있도록 저부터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도청의 공무원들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도민들께서 성원해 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절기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우리 지사님 모시고 함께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